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육십일 쪽, 천이백육십일 쪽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지식입니다. 신지식. 아, 아이엠에프 이후에 천구백구십구 년 나라에서는 신지식인을 선발했어요. 신지식인. 학력이나 학벌은 상관없이 창의적이고 진취적인 발상으로 지식의 활용 가치를 높인 사람들, 그들을 선별한 거예요. 그 일 호가 누군지 아세요? 개그맨이자 영화 감독이었던 심형래 씨. 그리고 여러분이 혹시 매스컴을 통해서 종종 보았을 텐데 고려대 앞에서 열심히 짜장면 배달하는 사람 아세요? 번개라는 별명을 가진 김대중 씨. 예? 이런 분들이 신지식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살펴봐야 될 이 신지식인과 그 신지식인은 달라요. 뭐가 다르죠? 그 신지식인은 새로운 신자를 써서 새로운 지식을 가진 사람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지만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배워야 할 이 신지식은 신자가 무슨 신자예요? 하나님을 나타내는 신자예요. 신, 신. 그러면 하나님에 관한 지식, 이게 신지식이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에요. 가끔 얼굴 인사를 하는 옆집 아저씨, 아, 제가 그 집 아저씨 알아요. 그 정도 지식을 가지고 신에 대한 지식, 신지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죠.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다 아시죠? 이걸 안다고 이걸 신지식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우리가 알아야 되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은 머리로 머무는 지식이 아니에요. 머리에서 가슴으로 심장이 벌렁벌렁 뛰듯이 하나님의 은혜, 그분이 내게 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 이것을 경험할 수 있는 지식인 것입니다. 이게 바로 신지식이에요.
우리는 정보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정보와 지식이 힘이 되는 사회라는 거죠. 모르는 것, 궁금한 것, 정보화 시대는요, 검색만 하면 다 찾을 수 있어요. 애들도, 어린애들도 스마트폰 하나만 들고 있으면 궁금한 거 검색어 하나 입력하면 다 나와요. 수만 종의 식물도 또는 동물, 생물, 지구촌 곳곳에 가볼 만한 기가 막힌 여행지, 살을 빼기 위한 운동, 다이어트 음식, 검색하면 안 나오는 게 없어요. 안 나오는 게. 왜? 정보화 사회니까. 정보 시대니까. 그런데 이런 정보들은 그 특징이 뭐냐면 결국 정보를 통해 돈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정보사회라는 것은 수많은 우리에게 전달되는 정보들이 사실은 홍보예요, 홍보. 홍보에서 결국 소비하게 만들고 돈을 쓰게 만드는 그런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쇼핑몰에 가서 쇼핑을 하듯이 이게 너무나 익숙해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을 찾고 원하는 것을 구하고 거기에 돈을 투자를 하고 너무나 익숙한 소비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죠. 그런데 또 한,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그런 사회에 살다 보니까 여러분 교회를 나올 때도 마치 쇼핑몰에 오는 것처럼 오는 그런 분들이 더러더러 있어요. 쇼핑하듯이. 여러분 쇼핑을 뭐 하러 가죠? 내 만족을 위해 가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찾기 위해 가는 것이고요. 그래서 쇼핑몰에 가는 거죠. 그럼 교회는 여러분 왜 나오세요? 교회 왜 나오세요? 교회도 쇼핑몰 가듯이 교회 가면 내가 원하는 찬양을 하고 내가 원하는 기도를 하게 되고 내가 원하는 봉사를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분위기, 내가 원하는 교회의 뭐 시설이나 인테리어, 여러분 이걸 원하세요? 교회 오면 쇼핑몰 가듯이 교회로 오면 우리는 다 브이아이피 고객이 되고 싶을 거예요. 중요한 사실은 교회는 쇼핑하는 곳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검색 대상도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검색해서 하나님 만나실 것 같아요? 검색어 입력해서? 아니요. 그런 정보, 세상이 주는 정보와 지식 수준으로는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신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가졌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검색의 대상이 아니라 그럼 찾아가야 돼요. 그리고 그분을 만나야 돼요. 그리고 그분을 경험해야 돼요. 그리고 그분과 깊은 영적 사귐과 교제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지식이 넘쳐나는 시대에 과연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데, 하나님을 더 깊이 사귀고 그분의 은혜를 경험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세상의 정보와 지식을 모르면 여러분 손해를 보잖아요. 남들이 다 아는데 내가 늦게 알았다 그러면 원 플러스 원 놓치잖아요. 놓쳐요. 갑자기 이벤트 세일을 하잖아요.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오면 사과 한 상자에 오천 원. 이런 정보 모르면 손해를 보는 거예요. 알면 이득을 보는 거죠. 세상의 지식은 물질과 연결돼 있어요. 모르면 조금 손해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 신지식은 어떤 지식인 줄 아세요? 그걸 모르면 죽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이거 손해보는 정도가 아니라 인생 완전 망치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을 망하거나 건강을 망치는 정도가 아니에요. 그냥 인생 완전히 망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지식, 하나님에 관한 지식인 것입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 보면 아주 분명하게 이렇게 말씀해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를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무시무시한 말씀이죠. 예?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잃어버리면 하나님도 나 너희 다 잊어버릴 거야. 너희들 한번 네 맘대로 살아봐. 너희는 이제 끝, 다 끝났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요, 생명에 관한 거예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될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우리 인생에 신지식, 하나님에 관한 지식이 없으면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도대체 우리가 이 땅에 내가 알고 있는, 내가 정보로 가지고 있는 수많은 지식 가운데 여러분 생명이 왔다 갔다 할 만한 그런 지식 여러분에게 있어요? 어디에도 그런 지식은 없어요. 어디에도. 애들이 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지식이 그 생명을 살려주나요? 천만의 말씀이죠. 최고급 일 등 정보, 돈이 되는 정보 가졌다고 여러분 생명을 얻나요? 아니요.
우리의 생명에 관한 지식은요, 오직 이거밖에 없어요. 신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봐야 돼요. 나는 과연 하나님을 정말 잘 아는가? 나는 정말 잘 아는가? 한번 스스로 질문을 던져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근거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여러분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이르기 위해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하기 위해 첫 번째 알아야 될 내용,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오늘 일 절 말씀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길을 가다가 잘못 가면 어떻게 해야 되죠? 돌아서야죠. 유턴해야죠. 내가 원하는 목적지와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다면 계속 가면 어떻게 되죠? 큰일 나죠. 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빨리 돌아서야죠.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께 더 돌아오라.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께로 빨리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왠 줄 아세요? 돌이키지 않고 계속 하나님으로부터 점점점 멀어지면 거기는 망하는 길이에요. 오늘 말씀 보세요. 우리를 찢으셨으나 우리를 치셨으나. 여러분, 하나님에게로부터 점점 멀어질수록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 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버려 둘 수가 없어요. 계속 매를 대셔야 돼요. 때리셔야 돼요. 하나님은. 왜? 돌아와야 되니까. 돌아와야 되니까. 유턴해야 되니까. 오늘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일 차적으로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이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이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이 말씀을 기록하던 시대에 북이스라엘은 어떤 상황인 줄 아세요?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겨야 할 백성들이 바알신을 섬기고 아세라신, 엉뚱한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땅에 곡식을 잘 자라게 하는 신을 섬기고 양들이 새끼를 잘 나게 하는 그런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갈라진 이후에 북이스라엘이 지금 우상을 가장 심각하게 섬기고 있을 그때 더 기가 막힌 일은 북이스라엘의 가장 경제적 부흥기였다는 사실이에요. 가장 잘 사는 시대였다는 사실이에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가 왕이었는데 여로보암 이 세 때는 북이스라엘 영토가요, 가장 넓은 영토를 확보하고 있었어요. 그만큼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주변의 이방 나라들을 정복해서 때가 되면 조공이 와요. 곡식이 오고 금은 보화가 와요. 그러니 얼마나 부강한 나라예요. 그런데 문제는 뭔지 아세요? 그렇게 부강한 나라가 되었지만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있다는 사실이죠. 놀라운 사실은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원리가 똑같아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예배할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어렵고 힘들 때는요, 하나님을 더 찾아요. 더 하나님께 나오려고 하고 기도하려고 하고 예배 드리려고 해요. 하나님 말씀 열심히 읽으려고 하고요. 잘 하나님을 섬기려고 해요. 그런데 내 삶에 평안이 찾아오고 내 인생에 세상에 즐거운 것들이 너무너무 많으면 하나님을 찾을 생각을 하지 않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이 역사 이래 이토록 잘 살 때가 언제예요? 우리는 최고의 호황기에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최고 경제적 부흥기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다른 나라가 우리나라 함부로 무시 못해요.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뭔지 아세요? 이렇게 대한민국 사회가 잘 사는 나라가 되었는데 교회가 점점 쇠퇴해가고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쇠퇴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고 섬기지 않는 나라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너무나 불행한 일이죠. 빨리 돌아서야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개인적으로도 저 끝자락 가가지고 벼랑 끝에 가가지고 돌이키면 너무 불행하잖아요. 내가 가다가 하나님과 내가 점점 멀어지고 있다면 빨리, 아, 내가 지금 잘못 가고 있구나, 그러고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 여러분, 이게 신지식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께 돌아서야겠다는 마음과 지식을 가지는 것은 이미 생명의 지식을 가진 사람이에요. 우리에게는 그런 지식이 있잖아요. 내가 잘못된 길을 가다가 아니, 하나님 이거 싫어하는구나, 바로 돌아서요. 이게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호세아 선지자가 이 말씀을 하기에 앞서 한 삼십 년 전에 정말 이런 사건이 벌어졌어요. 이스라엘 땅은 점점 부패하고 변질돼 가고 있죠. 하나님을 섬겨야 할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때에 북이스라엘의 저 북쪽에 있는 앗수르라는 땅이 있어요. 앗수르의 니느웨. 니느웨가 수도요, 성읍이에요. 수도.
니느웨 땅에 전염병이 돌았어요. 그래가지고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죽습니다. 그리고 전염병이 돌고 나서 한 이 년이 지난 뒤에 하나님은 요나라는 선지자를 보냈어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던 요나 있죠? 그 요나 선지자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요나 선지자는 앗수르 땅 수도 니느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는 말은 너희들 하나님께 돌아서라! 그러지 않으면 사십 일이 지나면 이 성이 망하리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 유턴하라는 거죠. 하나님에게 돌이키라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어요. 이 나라 앗수르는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요나 선지자의 메시지를 듣고요, 왕과 신하들과 온 백성과 심지어는 짐승들까지 금식을 선포하고 죄를 뒤집어 쓰면서 회개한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죄인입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놀라운 일이죠. 한 민족이 주께로 돌아오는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은 그 앗수르 땅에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주셨어요. 망해야 할 그 땅이 망하지 않았다고요. 이게 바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돌아서는 거. 여러분, 돌아서시길 바랍니다. 예? 내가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돌이키세요. 유턴하세요. 그것만이 살 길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는 제일 중요한 신지식, 하나님에 대한 지식 첫 번째가 바로 그거예요. 내가 혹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면, 여러분 교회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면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삼 절 말씀인데 하나님을 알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자. 삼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을 알자는 표현이 두 번 나오는데 앞에 있는 표현과 뒤에 있는 표현을 좀 구별할 수 있어요. 앞에 있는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을 알자라는 표현은 그 뒤에 나타나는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을 알아야 되냐면 새벽빛과 같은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자는 거예요. 제가 이 알다, 히브리 말로 알다라는 단어를 여러분에게 여러 번 설교를 했어요. 알다라는 히브리 단어는 히브리 말로, 이스라엘 말로 야다라는 동사예요. 야다. 근데 이 동사는 어떤 의미라 그랬죠? 그냥 얼굴 인사하고 정보를 아는 걸 가지고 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키가 몇 센치고 뭐 흰머리가 있고 얼굴에 이마에 주름살이 있고 뭐 안경 속 이 지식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아는 게 아니에요. 야다라는 단어는 어느 정도 알아야 돼요? 같이 살아야 돼요. 같이 살아야 돼요. 한 집안에서 잠도 같이 자고 밥도 같이 먹고 이러면서 함께 지내고 살고 오랫동안 그를 깊이 아는 관계를 오늘 히브리서, 히브리 말로 야다, 안다라고 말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호와를 안다라고 말할 때 오늘 히브리서 육 장 삼, 호세아 육 장 삼 절 말씀으로 보면 어떤 하나님을 아는 거죠? 아침에 여러분 잠들 때 아침에 해가 뜰 걸 의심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잠잘 때 내일 아침에 당연히 해가 떠요. 그래서 알람을 정확하게 여섯 시 일어난 사람은 여섯 시에 꼭 맞춰놔요. 왜? 내일 반드시 해가 뜨니까. 해가 안 뜨면 일어날 필요가 없잖아요. 반드시 동녘에 해가 밝아와요. 우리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우리에게요. 그 하나님을 여러분 알아야 된다고요. 그 하나님을 그렇게 경험해야 된다고요. 그럼 어떤 하나님? 매일 매일마다 변함없이 나에게 찾아오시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를 끌어안으시고 내 등을 때로는 두드려 주시고 내 아픈 상처가 있다면 거기를 어루만지시는 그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새벽빛 의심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변함없이 내 곁에 오시고 나에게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호세아 선지자 시대에 북이스라엘 백성은 어떠했는 줄 아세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겨야 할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면서도 하나님께 십일조도 하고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예배도 해요. 그러면서 우상도 섬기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이에요. 호세아 선지자와 비슷한 시대에 살았던 아모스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에게는 형님뻘이에요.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모스서 사 장 사 절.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여기서 베델과 길갈은 북이스라엘의 수도, 아니 성이면서도 아주 굉장히 중요한 성지예요. 성지. 베델은 그들의 조상 야곱이 돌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했던 곳이고, 길갈은 요단강을 마른 땅처럼 건넌 후에 돌로 탑을 쌓고 예배를 드렸던 곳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장소죠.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을 수 없는 장소. 그런데 그 베델과 길갈에서 뭐 했다고요? 범죄를 하고 죄를 더했대요. 그러면서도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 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렸대요.
여러분 잘 보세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인지. 오늘 우리식으로 얘기를 하면 주일마다 꼬박꼬박 예배를 드려요. 주일마다. 그런데 한 주간 동안은요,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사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죄 지을 거 다 지고 하나님 싫어하는 일 다 하고 그러면서 한 주간 산다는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변함없으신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을 배반하는 백성들을 향해 변함없이 새벽빛과 같이 변함없이 그들 곁에 찾아오신 하나님이라고요. 그들이 돌이키기를 기다리면서 그 곁으로 다가오신 하나님이시라고요. 그 하나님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어? 오늘도 변함없이 오늘 예배에 우리 하나님 찾아오셔서 우리 어루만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 가정에도 하나님은요 변함없으세요. 약속하신 말씀대로 하나님, 하나님을 찾고 그 은혜를 구하는 사람에게는 변함없어요. 여러분에게 찾아오세요. 하나님은. 예? 여러분의 죄를 주여 제가 또 죄인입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구하고 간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요 새벽빛과 같이 변함없이 찾아오시고 다가오시는 하나님이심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힘써 하나님을 알자는 거예요. 앞에 하나님을 알자는 것과 힘써 하나님을 알자, 좀 의미가 다른데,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면 뒷부분에 또 어떤 하나님을 비유하고 있냐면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나님은 비와 같은 하나님이세요. 오늘날에는 비가 한참 동안 오지 않아도 저수지나 이런 댐을 많이 만들어 놔서 가물어도 농사도 짓고 잘해요. 물이 잘 나와요. 수도만 틀면. 그러나 고대 사회에 비가 오지 않는다는 것은 삶에 직결된 문제예요. 만일 비가 와야 하는 비가 지금 와야 되는데 삼 개월만 늦춰지잖아요? 늦춰지잖아요? 그러면 농사를 못 짓는 거예요. 아, 씨를 심어야 농사를 짓잖아요. 그런데 씨를 심어야 하는데 비가 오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 농사 짓던 시절에 그랬죠, 우리도. 모를 심어야 되는데 비가 안 오면 모를 못 심잖아요. 그래서 고대 사회에 비가 내리는 것은 신의 축복으로 알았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비가 올 때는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비를 내려주신 하나님. 비가 내리는 것 자체가 그냥 은혜예요, 은혜. 하나님 주신 은혜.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비 중에서도 어떤 비예요? 늦은 비래요. 늦은 비. 여기서 늦은 비가 뭔지 아세요?
늦은 비는, 자, 이른 비가 오면 곡식을 심어요. 그럼 곡식이 이제 막 싹이 나고 자라나고 이제 꽃이 피고 이제 곡식이 막 영글게 되잖아요. 그때 오는 비가 늦은 비예요. 그때 비가 와야 곡식들이 이제 알을 토실토실하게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런데 늦은 비가 오지 않으면 잘 키워놨는데 거기서 다 말라 죽어버려요. 곡식 이만큼 자랐어요. 그런데 열매를 하나도 못 맺고 다 말라 죽어보세요. 얼마나 속상한 일이에요. 하나님은 늦은 비와 같은 분이시래요. 그럼 이 늦은 비는 뭐예요? 정말 절박할 때 있잖아요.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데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주지 않으면 죽을 것 같은 때가 있어요. 그런 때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늦은 비와 같이, 늦은 비와 같이 그 곡식이 잘 영글고 익도록 내려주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경험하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보면 우리가 한결같이 생각하는 게 있어요. 내가 잘해서 잘하는 게 별로 없어요, 사실은. 예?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도 하는 말이 한결같은 말이 뭐라 그래요? 아, 결국 운이 좋았대요. 아, 제가 운이 좋았어요. 여러분, 운이 좋은 게 아니에요. 내가 노력해야 하는 것도 있어요. 내가 노력해야 하는 것도 있지만 마지막 그 정점을 딱 찍는 것은 뭔지 아세요? 하나님 은혜 주셔야 돼요. 예? 아무리 땀 흘려 수고하고 열심히 하고 다 이뤄놨어요. 구십 퍼센트 정도 해놨어요. 이제 십 퍼센트만 더 하면 끝나요. 근데 마지막 십 퍼센트가 안 돼서 망해요. 인생이 그렇습니다. 왠 줄 아세요? 그 마지막은 누가 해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게 바로 늦은 비와 같은 하나님이세요. 늦은 비. 여러분, 불의 전차라는 영화에 나왔던 인물이 실제 인물이에요. 영국의 달리기 선수. 천구백이십사 년 프랑스 파리에서 올림픽을 하는 거예요. 올림픽. 이 에릭이라는 선수는 이백 미터 단거리 선수예요. 그냥 나가면 금메달이에요. 근데 이 선수가 마침 경기 일정이 주일날로 잡힌 거예요. 예배하는 날로. 그래서 저는 주일이라서 예배 드려야 하기 때문에 저 출전 못합니다. 그러니 난리가 났죠. 예? 나라에서도 막 난리가 났어요. 막 매스컴에서는 저 옹졸한 인간, 저건, 저건 신앙이 아니야, 꼴통이야, 막 이러면서 욕을 엄청 해대는 거예요. 그래도 굴하지 않고 저는 예배 드리겠습니다. 이랬어요. 그래서 영국의 이 나라에서요, 이백 미터 출전하는 선수를 사백 미터 출전할 수 있도록 종목을 바꿔가지고 주일 아닌 때에 출전을 시킨 거예요. 그런데 이백 미터 뛰는 사람이 사백 미터에서도 금메달 딸 수 있는 확률은 거의 없어요. 또 사백 미터에 이미 금메달 딸 만한 사람은 이미 수두룩해요. 그래서 출전을 했죠.
이렇게 달리기가 시작된 거예요. 총성이 울리고 달리기를 뜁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탁 치고 나가는 거예요. 이 에릭이라는 선수가. 왜냐하면 이백 미터 선수잖아요. 그러니까 이백 미터까지는 무조건 일 등이에요. 탁 치고 달리니까 관중들이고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예요. 저, 저러다가 이백 미터 뛰고 쓰러진다. 저 끝났다, 끝났어. 왜냐하면 페이스 조절을 해야 되는데 처음부터 그렇게 달리니 끝까지 달릴 수 없다고 모두가 인정한 거죠. 근데 이백 미터를 달렸는데 나머지 이백 미터를 똑같이 달리는 거예요. 똑같이. 금메달 땄을까요? 못 땄을까요? 어, 당연히 따죠. 금메달 딴 거예요. 사람들이 깜짝 놀랐죠. 그가 인터뷰에서 뭐라고 얘기한 줄 아세요? 아니, 어떻게 도대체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게 달릴, 달릴 수 있습니까? 에릭 선수는 이렇게 말했어요. 처음 이백 미터는 내가 달렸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이백 미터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달렸습니다. 그의 고백이에요. 보세요. 이 선수가 늦은 비의 은혜를 구한 거죠. 달리면서 하나님, 나는 이백 미터까지 밖에 못 달립니다. 나머지 이백 미터는 하나님이 달려주십시오. 이게 뭐 늦은 비의 은혜예요. 여러분, 절박한 상황에서 내 인생의 고비들이 찾아오잖아요. 근데 그 고비에서 넘어가게 하고 이기게 하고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 누군지 아세요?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바로 늦은 비의 은혜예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 머리로만 아는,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으로 느껴질 수 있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손을 여러분 잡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길을 갈 때 그 하나님 늘 함께 다니세요. 함께. 여러분, 집에 있든지 일터에 있든지 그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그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이 멀어지고 있다면 빨리 돌아서시고 매일매일 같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도 경험하시고, 또 특별한 때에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할 그때에 놀라운 은혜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